여러분 안녕하세요. 유진입니다. 오늘은 대망의 교정기 떼는 날입니다. 어제 벚꽃 구경을 친구들하고 하고 옷이 그대로예요. 세수밖에 안 했고요. 마스카라를 놓고 와서 이렇게 생기다만 얼굴이고 약간 그 공포영화 뭐지 언니? 아 그래, 곤지암. 곤지암 귀신같이 생겼지만 어쩔 수 없어요. 마스카라가 없기 때문에. 렌즈를 하필 또 이 알 큰 거를 가져와가지고 여기서 아이라인만 그리면 더 이상해질 것 같은데? 그래서 오늘은 제 마지막 이걸 거시고요. 제가 걱정이 되는 건 치과에서 37.5도 이상이 나오면 진료가 연기된다고 하는데 제가 항상 치과를 가서 열을 잴 때마다 열이 37.5도가 넘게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차를 대고 걸어가면 항상 열이 오르나 봐요. 드디어 제 2년 3개월에 걸친 교정이 드디어 끝납니다.
Cause you are my girl.
안 돼! 내가 갖고 싶은 차 있다. 도착! 치과를 다녀옵시다. 안녕. 언니가 줄무늬 감자 먹고 싶대요. 예, 립톤 어떤 걸로 먹지? 이걸 먹어보겠어. 아싸. 이거 존맛탱 1,000원밖에 안 하네. 3개 사겠습니다.
이거 초등학생 써도 되는 거예요? 이걸로 하나씩 줘요. 다양하다. 입술 다 지워졌네. 여러분, 저 교정기 뗐어요! 아! 근데 교정기 떼니까 이빨이 정말 커 보이지 않아요? 그리고 이빨을 부드럽게 해주신다고 무슨 처리를 했는데 그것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이게 교정기가 있다가 없어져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느낌이 미끌미끌하고 진짜 이상해요. 아, 오늘 진짜 아주 입 다 찢어가지고 힘들다. 저는 집에 들어갈 겁니다. 좀 이따 만나요.
익숙해진 아픈 마음들 자꾸만 널 놓아주지 않아. 우린 행복할 수 있을까? No. So I'm still, I'm here and I'll be there. 따뜻한 어깨에 기대어 이렇게 다시 너를 느껴. I'm still and I'm here. 이렇게 나는 눈을 때 우리 서로를 all the traces and reminiscences. You consider to how the journey was. You were gripping me without noticing. Was so, so strange. Like someone never loved me. I know invisible. I have much memories are getting more bigger.